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은 것을 날마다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 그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의무입니다. 바울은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감사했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죄인 중에 죄인이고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바울을 불러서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복음을 전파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에게 오히려 위로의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는 바울이 쓴 옥신, 옥중서신 중에 한 권입니다. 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에베소 지역은 바울이 제이 차 전도여행 때 처음 방문했습니다. 제삼 차 전도여행 할 때는 많은 개종자를 얻어서 삼 년 동안이나 바울은 그곳에서 어, 목회 사역을 했습니다. 에베소 소아시아 지역의 중요한 수도로 상업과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교 문화들이 그 안에 들어오고 특별히 아데미 여신을 숭배함으로 온갖 더러운 일들을 자행했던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교회를 염려하고 걱정하는 마음에 감옥에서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로 죄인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된 사실을 바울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하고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증거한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였음을 깨닫고 우리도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에게 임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복음받기 이전의 상태를 말씀하고 있는데 일 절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과거를 회상시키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속받았음을 실감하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세상에서 죽은 자를 살리는 놀라운 은총이 있습니다. 사실 이 죽은 자라는 것은요, 영적으로 죽은 자를 말합니다. 영적으로 죽은 것을 말할 때 육적으로 죽은 것은 당연한 것이죠. 바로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죽은 자를 살리셨다. 과거에 죄에 얽매였고 죄의 사슬에 매여있던 자들을 해방시켜 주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기 전에는 완전히 죽은 존재였습니다. 자기의 의지로 일어날 수 없는 완전히 타락하고 부패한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지 못하고 마귀의 종노릇하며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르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완전히 단절된 상태였습니다. 단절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절 삼 절에 찾을 수 있습니다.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사탄의 지배를 받으며 세상 풍조를 따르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탄은요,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탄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함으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됐어요? 단절이 되고 말았습니다. 바로 원죄가 들어왔잖아요. 바로 우리가 그런 상태였단 말이죠. 그런 존재였습니다. 사탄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이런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말씀과 기도로 이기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이기는 것. 하나님 말씀을 무장하고 기도로 나아갈 때, 찬양할 때 사단의 권세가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과의 단절된 것은 육체의 욕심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사탄을, 사탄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육체의 욕심을 즐깁니다. 육체의 욕심, 타락한 사람들의 전형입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결과는 죽음입니다.
이 세상 풍조를 따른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은 육체의 욕심을 따르는 그런 존재입니다. 결국 사람을, 사탄은 사람을 이렇게 육체의 욕심과 정욕을 따르도록 유혹합니다. 결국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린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길을 방해합니다. 바로 이런 영혼들을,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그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던, 세상 풍조를 따르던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아무런 조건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셔서 진노의 자녀, 불순종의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저희들에게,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미 우리의 원죄는 해결됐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알게 모르게 끊임없이 자범죄를 짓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날마다 날마다 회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권리를 주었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다음에 사람에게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명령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전의 모든 것을 다 용서받았습니다. 이제 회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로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해서 또 다른 사람에게 이 은혜를 전하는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을 증거하십시오.
우리의 죄, 우리의 허물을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는 택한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긍휼이란 말은 무엇일까요? 주어진 환경을 극복할 힘이 없어 힘에 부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향해서 가지는 동정심 혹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바로 긍휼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긍휼에 풍성하신 분입니다.
아멘.
우리는 현재 하나님의 그 풍성한 긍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성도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거의 죄는 생각하지 마십시오. 과거의 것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는 지금 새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긍휼은 처음 사람 아담이 범죄했을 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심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를 예포하셨습니다. 장차 구속의 역사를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긍휼을 시대시대마다 사사와 왕과 선지자를 통해서 자기 백성들을 다스리고 긍휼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의 긍휼이 베풀어진 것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죄인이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이 긍휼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이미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사람으로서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시대마다 나타났고 그 긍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존재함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바울이 이런 하나님의 긍휼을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도 죄인 중에 괴수였고 원래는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하던 자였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남녀를 가리지 않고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무조건 잡아서 옥에 가뒀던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아주 유대교에 아주 충실했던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에게 가서 공문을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던 길이었습니다. 그 길에서 사울이라는 청년이 꼬꾸라진 거예요.
사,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과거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긍휼로 여기까지 왔어요. 하나님의 긍휼로 감옥에 갇혀있지만 자신이 세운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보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기의 처지를 한탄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편지를 쓰면서 성도들을 위로하고 있었습니다. 사절에 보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라고 했습니다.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은 아주 특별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사랑 때문에 우리를 구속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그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그 독생자를 우리 대신 죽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긍휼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만족시키셨습니다. 택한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준 사랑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사랑입니다. 돌아오면 어떻게 할까요? 기쁨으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죄의 은총을 허락하여 줍니다. 탕자처럼 방황하는 인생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하나님의 큰 사랑, 우리는 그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받은 사랑을 감사하며 온전히 헌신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이 긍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미래 천국 시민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생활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부터 그리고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이 사랑을 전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하나님 베풀어주신 긍휼에 보답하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죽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났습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 사랑을 믿고 그 십자가 아래 모든 짐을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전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고백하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소망하면서 바라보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믿음의 교제를 나눌 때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에게 날마다 풍성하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는 삶입니다. 주일날 나와서 예배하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경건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에녹 보십시오. 에녹이 몇 년 동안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했을 때 죽지 않고 하늘로 들림받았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큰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는 믿는 사람에게 값없이 주신 선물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할 것을 구원한 것은 위대한 계획 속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창세전에 자기의 택한 백성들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그 택한 백성들에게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 편에서는 아무런 공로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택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믿게, 믿고 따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믿음이 사람의 것이 한 것은 아닙니다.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줬습니다. 그래서 이미 개혁교회 많은 지도자들은 오직 믿음, 오직 은혜를 강조했습니다. 바울도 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로마서 교인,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믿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베드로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바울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동일합니다. 예수를 믿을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결국 믿음과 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장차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선물 받았으면 선물 받았으면 어떡합니까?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뭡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 예배당에 나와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각자의 달란트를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값없이 받은 선물입니다. 그래서 값없이 가치없이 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더 가치 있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주의 몸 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값없이 받았기 때문에, 값없이 받은 것인데 이 사랑과 이 은혜가 너무 큰 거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살아났다는 거예요. 지옥 형벌 받았는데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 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감격적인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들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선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값없이 받았다고 해서 가치 없는 선물이 아닙니다. 너희는 그 은혜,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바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누가 준 선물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누가 준 선물이냐. 작은 것이라도요, 아주 위대한 사람이 준 선물은요, 자랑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 여러분들에게 대통령이 여러분에게 선물을 줬다. 그러면 나 혼자만 알고 있을까요? 대통령이 선물 줬어. 아니에요. 자랑할 거예요. 대통령께서 나에게 이런 선물을 보내줬어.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천지 만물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 감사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셔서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의와 진리와 거룩을 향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말씀으로 기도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죽었던 사람이 새 생명 얻었기 때문에 헌신과 봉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의지와 상관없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전 생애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하는 새롭게 변화된 피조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분량에 따라서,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각자의 달란트, 각자의 은사가 있습니다. 그 은사를 잘 활용해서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을 신광교회에 보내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매 시간마다 또 계속해서 베풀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은혜를 받은, 구원받은 성도에게 날마다 날마다 베풀어주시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입니다. 계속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림으로 하나님께 충성하고 헌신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충, 진정한 충성과 헌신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고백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매 순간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나의 삶을 드려서 하나님을 높이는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희들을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긍휼의 풍성하신 은혜로 죄인을 의인 삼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들에게 저 천국을 선물로 주시고 저 천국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헌신과 봉사하게 하시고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한 주간도 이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